할렐루야. 제가 목회할 때 어, 근심하게 하지 마세요. <laughs> 어, 근심하게 하는 가정이 되면 안 돼. 예. 주님 말씀 살아있잖아요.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뭐가 없어요? 복이 없대요. 복이 없대요. 복 없으면 어떡해. 예? 이 말씀 무슨 말씀이냐면 권위 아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언젠가 말씀드렸잖아요. 권위 아래에 거하는 것이 여러분에게 있어서의 어, 기쁨이고 즐거움이 되어야 돼요. 어, 여러분들은 양입니다. 양. 음. 어, 어찌됐든 하나님이 저를 여러분의 목자로 세우셨잖아요. 그러면 나이가 많은 사람들도 제 양이고 제 새끼들이야. 어, 어, 그래서 디모데가 나이가 연소한 것 때문에 사람들이 막 권위를 업신여기고 할 때 바울이 그러잖아요. 그 업신, 연소함을 업신여기지 말라고. 어. 주님이 하시는 말씀이거든요. 예. 양은 근본적으로 목자의 도움을 받아야만 사는 존재들이에요. 여러분은 죽었다 깨어나도 여러분 혼자서는 설 수 없는 자들이에요. 어, 그거 인정해, 그 인정하는 것이 뭐냐면 하나님 권위 아래 서는 거야. 다른 게 아니라. 그게 목사 하나님의 그 우산이라는 권위 아래 들어가는 거야. 그게 그 인정하는 것이, 인정하는 것이. 근데 어, 양이 목자를 가르치려고 하고 목자는 양의 말에 막 순종하려고 하고 이게 질서가 바뀌면 그건 어, 교회가 아니지. 바른 하나님이 성립해 주신 관계가 아닌 것이죠. 어, 양들은 목자에 의해서 우리 밖으로 보냄을 받았지만 목자가 앞서서 인도할 때까지 가만히 서 있습니다. 어. 그리고 말씀을 잘 듣는 것도 권위 아래 들어가는 거야. 부용 성도님, 장로님 뒤에 숨지 마세요. <laughs> 옆으로 와. <laughs> 어. 어. 자, 봐요. 그래서 목자가 사랑하는 양떼들을 데리고 앞으로 가서 음성을 바라면 인도할 때까지 양들은 동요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고대 근동국가의 그 목양하는 그 목자들 그리고 양들의 모습을 지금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목자가 인도하면 양들은 고요히 그리고 평안히 질서 정연하게 그의 뒤를 따라갑니다. 그러니까 목자가 인도하는 그 권위 아래 들어간 양들은 위험 요소가 없어요.
근데 꼭 저기 대관령 삼양목장에 가든 양떼 목장을 가든 그 양들을 보잖아요. 근데 그 우리의 울타리 안에 양들이 다 있는데 꼭 한두 마리는 밖에 있네. 그 우리 둘이 분명히 목격하지 않았습니까? 우리는 그 양들을 일컬어 불량이라고 하죠. 불량. 어. <laughs> 불량들. 음, 재밌냐? <laughs> 꼭 한두 마리는 그렇게 울타리 밖에 있어. 근데 얼굴도 보면 좀 이상 불량스럽게 생겼어. <laughs> 이것을 직접 보여줬던 하나의 그림이 있죠. 지상에서 언약궤를 중심으로 사십 년 동안 광야를 걸어갈 때에 언약궤를 중심으로 동서남북으로 해서 세 지파씩, 이번 민수기 공부를 우리 주일학교가 이걸 공부를 했는데 동서남북으로 정렬했고 언약궤가 움직이는 곳을 따라서 그들은 항상 뒤따라갔습니다. 그리고 항상 그 앞에는 인간 목자 모세가 있었다는 것이죠. 이게 목양관계의 질서입니다. 어, 제가 그래서 어, 어디를 이렇게 갈 때 우리 아이들은 걸어갈 때에도 절대로 목사님보다 앞서지 말라고 그래. 근데 꼭 앞서가면 다른 길로 간다거나 돌뿌리에 넘어진다거나 꼭 그런 아픔들이 있어요. 그래서 하는 말이야. 항상 목사님 뒤를 따르라고, 일부러 그거 가르쳐주기 위해서. 음. 그래서 요한복음 십 장에 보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십 장 사 절에 자기 양을 다 내온 후에, 내놓은 후에 앞서가면 목자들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타인의 음성은 알지 못하는 고로 타인을 따르지 아니하고 도리어 도망하느니라. 그러니까 이 그림이야말로 목양의 가장 아름다운 그림이라는 거예요. 가장 아름다운 그림. 그리고 이것은 결코 두려움과 공포로 어우러진 강요된 질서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진정한 순종은 여러분 강요된 반응이 아니라 여러분 자발적인 반응에 의한 것입니다. 이게 순종이 주는 진짜 의미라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를 경험한 목자와 그리고 그 목자와 음, 목자의 음성을 듣고 거기에 순종하는 양떼들의 아름다운 하모니, 조화라는 것이죠. 수천 마리의 양떼들이 목자를 따라 드넓은 풀밭을 따라가는 장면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양들을 사랑하고 그들의 행복을 진심으로 소망하기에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는 용감한 목자와 그리고 그를 신뢰하고 따르는 양떼들이 만들어내는 이 아름다운 그림이야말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토록 이루고 싶었던 참된 교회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정확하게 말해서 그 질서 안에서, 그 권위 아래서 즐거워하고 행복해하는 것이죠.
이 일을 이루기 위해 우리가 반드시 생각해야 될 중요한 핵심적인 사항은 뭐냐면, 목회자에 대한 여러분들의 성도의 순종의 질서는 그 권위의 기초가 결코 인간적인 것이 있지 않다는 거예요. 그렇게 돼서도 안 되고. 어. 그러니까 아름다운 목양 관계는 철저하게 그 권위가 하나님 나라, 거룩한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도들은 단지 목회자라는 이유 때문에 막 명절 때 선물하고 뭐 막 잘 섬기고 이런 의미가 아니라, 왜 성도들이 목회자를 기쁨으로 섬기느냐, 그 이유는 뭐냐면 그 목회자가 자신들에게 들려줄 진짜 보배로운 하나님의 말씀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 목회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성도들에게, 양떼들에게 증거해 줄 때에 그 말씀이 우리에게 복이잖아요. 이게 그 말씀을 제대로 들으려고 우리가 때로는 섬기기도 하고 그런 모습을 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육 장 육 절에서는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가르침을 받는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모든 좋은 것을 함께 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만약에 주영이가 가다가 배가 고픈데 맛있는 핫도그 집에서 핫도그를 하나 먹었어. 근데 그 핫도그가 천 원밖에 안 하는데 세상에서 가장 바삭거리는 식감과 그 안에는 촉촉한 소세지가 있는 그 핫도그를 먹는데 우리 목사님이 생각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주영이가 없는 용돈을 다 끌어가지고 핫도그 하나를 지도 사 먹고 목사님께도 하나 갖다 드리려고 사는 거. 어? <laughs> 그게 모든, 아 진짜 그 말씀이 이게 모든 좋은 것을 함께 하라는 말씀에 그 바른 그게 해석이야. 어, 진짜 그 말씀이라니까. 어, 아 진짜 그 말씀이라니까. 어, 다른 말씀이 아니요. 모든 좋은 것을 다 함께 하라고 말씀하셔요. 왜? 이유가 뭐냐? 목회자가 인간적인 그냥 권위 그거 그것 때문에 하는 섬김이 아니라 그 목회자가 무엇을 갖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갖고 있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말씀을 갖고 있는 권위 아래 있을 때에 성도들의 순종은 복이 되는 거예요. 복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구약성경 민수기 십육 장을 보면 이 권위 아래에 거하는 것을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 부류의 사람들이 누구였냐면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 이번에 들었지? 오, 온, 그치? 어, 잘 들었네. 예.
예, 여러분, 우리 아이들이 여러분들보다 성경적 지식은 더 많을 수 있습니다. 지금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까지 지금 성경 학교를 통해서 다 지금 완전히 통달해 버렸어. 이게 술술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절대로 얕보지 마세요. 아이들이 말씀 더 강할 수도 있어. 자, 십육 장에 가면 그 사실 너희들이 알지? 어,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 이 족속이 있었는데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목자로 누구를 세우셨어요? 고라를 세운 게 아니었어요. 다단을 세운 게 아니었어요. 아비람을 세운 게 아니었어요. 누구를 세웠어요? 모세를 세웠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의 목자로 세움받기 위해서 모세는 이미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목자 훈련을 받았죠. 그리고 하나님의 모든 권위와 권세를 목자에게, 이 모세에게 위임하신 것이죠. 근데 왜 목자에게만 그 권위와 권세를 주셨는가? 그게 하나님의 뜻이요. 다른 이유가 없어. 그게 하나님의 세우신 질서야. 어. 그러면서 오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내가 이것을 통해서 내가 내 모든 지휘 통로를 세우겠다. 내가 이것을 통해서 내가 반드시 축복하겠다. 이것을 통해서만 내가 너희들에게 하나님의 영광과 그 비밀을 다 보여주겠다. 그 이것이 무엇입니까? 권위 아래 거하는 거예요. 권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권위 아래 있는 것이 얼마나 귀중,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 권위 아래 있는 것을 거부하고 거절해서 여러분 악한 원수 마귀 사탄 원수들에게 노출되어 험한 세상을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교회를 다니면서도. 정말 실제 그 하나님의 말씀은 틀림없는 말씀이에요. 그런데 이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 그들은 이 질서를 파괴해요. 그들의 항변입니다. 십육 장 민수기 십육 장 삼 절 말씀이에요. 같이 시작. 그들이 모여서 모세와 아론을 거슬러 너희가 분수에 지나도다. 회중이 다 각각 거룩하고 여호와께서도 그들 중에 계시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총회 위에. 지금 누가 하는 말이에요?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 어, 하나님의 권위 아래, 모세의 권위 아래 있는 것이 싫은 그, 그 세 사람, 그 휘하에 있는 사람들이 지금 모세와 아론을 거슬러서 하는 말이에요. 모세는 이제 하나님이 허락하신 아름다운 땅, 약속의 땅을 들어가야 돼. 근데 나머지 밑에 있는 리더십들이 그거 안 된다는 거예요, 지금. 그러면서 하는 말이 이 말이었어요. 이 말씀을 쉬운 성경으로 다시 한번 제가 번역해서 읽어드릴게요. 그들은, 그들이 누구예요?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 그들은 무리를 지어 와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했습니다. 당신들은 너무 지나치오. 모든 백성이 다 거룩하오. 거룩하지 않는 백성은 없소. 그리고 여호와께서 그들과 함께도 계시오. 그런데 당신들은 왜 스스로를 높여서 모든 백성이 있으려 하오?
지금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 족속들이 지금 모세와 아론을 거슬러서 이렇게 지금 하나님의 권위 아래 있는 것을 지금 거역하는 모습으로 반응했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왜 모세 당신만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왜 당신의 말에만 절대 순종해야 되고 왜 복종해야 됩니까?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계시고 우리에게도 하나님은 말씀하시는데 우리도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 아니요? 왜 꼭 당신들의 말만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고집합니까? 이것보다 더 큰 톤으로 아마 스트라이크, 데모했을 거예요. 여러분, 그럴 때 있지 않습니까? 물론 여러분들도 말씀 있고 여러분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때로는 저거 아닌 것 같은데 아, 우리 목사님 왜 저렇게 일들 하실까? 아무리 봐도 이게 이타산이 안 맞는데 왜 저렇게 손해보면서 하실까? 여러분, 교회의 사역을 하다 보면 목사로 하여금 주님의 일로 때로 잠을 못 이루게 할 때가 수두룩 빡빡입니다. 그리고 깊이 기도하게 하실 때가 있어요. 새벽 네 시에 일어나서 뚜벅뚜벅 어, 걸어 나오지, 난 차 타고 나오네. <laughs> 주차장까지 뚜벅뚜벅 걸어가서 <laughs> 차 타고 딱 나오면 고요하죠. 사문 올라가서 하나님께 아버지 부르짖으며 기도하면 저는 밑에서 함께 기도할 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여러분들이 이름 하나하나를 불러가면 여러분 자식 새끼들까지 다 이름을 불러가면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하루 동안 우리 영혼들을 보호하시고 지켜주시리라는 확신이 생겨요. 그게 권위 아래에서 여러분들이 보호받는 축복 아니겠습니까? 응. 그럴 때가 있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의견이 충돌할 때가 있죠. 의견이. 여러분도 기도하면서 말하는 거야. 말씀 묵상하면서 말하는 거야. 나도 기도하면서 말하는 거고. 여러분 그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거 수, 수도 없이 여러분들에게 말씀 많이 드렸습니다. 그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질서의 문제야. 질서의 문제야. 주님은 목자를 통해서 교회의 모든 대속하는 일들을 결정하게 하십니다. 물론 여러분의 말을 충분히 다 참고하겠지만 모든 결정은 목자로 하여금 하게 하신다는 사실이에요. 마치 모세에게 그 권위를 위임해서 당신의 일을 결정하게 하신 것처럼, 그런데 회중들의 생각은 달랐어요. 충돌이 일어났어요. 그런데 그들을 여러분 어떠했습니까? 질서의 파괴였죠. 자기들에게도 하나님 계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사람들은 자기 질서를 모르는 그 권위 아래 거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모르는 거예요. 이 말을 듣고 하나님이 분개하십니다.
여러분, 그러면 그게 잘못됐다는 것을 인정을 해야 되잖아. 왜냐하면 하나님이 분개하셨으니까. 질서를 향하여서, 지금 모세를 향하여서 질서를 파괴하는 이, 이 세 부류의 사람들이요, 지금 모세를 향해서 막 그렇게 막 거역하면서 대적하면서 이야기할 때, 여러분, 모세도 모세지만 하나님이 그러한 그들의 모습을 보고 분노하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권위 아래에 있기를 거절하는 것처럼 무서운 게 없어요, 여러분. 응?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습니까? 하나님 너무 불쾌하셔가지고 그 땅을 갈라가지고요, 그들을 삼켜버립니다. 여러분, 어, 지금 튀르키예 칠 점 삼인가요? 강진이 일어났잖아요. 진짜 무섭더라고요. 그냥 땅이 쩍쩍 갈라지는데 이때 일어난 지진은 칠 점 팔보다 더한 지진이었어요. 땅이 진짜 두 동강으로 나눠져 버렸어요. 그래가지고요, 그 부류에 그 휘하에 있는 사람들까지, 그러니까 여러분 권위 아래 있지 아니하면 그 휘하에 있는 사람들까지도 죽어. 여러분들만 죽는 게 아니라. 그래가지고요, 여러분 엄청난 사람들이 다 죽어버렸어요. 근데 이 사건을 보면 좀 이제 깨달아야 되잖아. 아, 무섭잖아요, 막. 근데 또 원망하네. 저것들 때문에 내 사랑하는 형제들 다 죽었다고? 어? 아까운 생명 다 죽었다고? 하나님이 또 불쾌하셔가지고 이제는 염병으로 만 사천칠백 명을 다 죽여버려요. 여러분 무섭지 않습니까? 하나님 말씀 살아있잖아, 이거. 그러니 이런 상황이 일어날 때 여러분은 어떻게 기도해야 됩니까? 이렇게 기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주께서 목자에게 주시는 음성을 목자가 가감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우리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그 목자가 내리는 결정에 순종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게 질서 아닙니까? 그게요, 하나님의 권위 아래 거하는 여러분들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은 이 목자를 위해 기도해야 됩니까? 안 해야 됩니까? 해야 되죠. 왜냐하면 여러분의 영혼을 위한 것이죠, 그런 것은. 그렇게 목자를 절대 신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영적으로 변화를 받고 그리스도 앞에 인격적으로 승복한 사람이 될 때 우리는 그리스도인의 풍성한 삶으로 그때 깊이 들어가게 된다는 거예요. 목회자는 바로 이 일들을 위하여 부름받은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여러분들을 위해 삼가합니다. 삼가해요. 즉 가르쳐주고 배우는 관계야말로 목양 관계에 있어서는 가장 중요한 핵심이라는 거예요.
어떻게 살아가야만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이 될 것인가? 여러분, 날마다 우리 이거 고민하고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떻게 하면 돈 많이 벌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저 사람을 내 사람으로 만들까? 이거 고민하는 것이 우리 인생의 주된 목적이 아니라 <coughs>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게 될 것인가? 어떻게 하면 기도해서 응답받을 것인가? 이것도 중요한데 더 중요한 여러분들 삶의 모토는 이것이 되어야 돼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내가 살 것인가? 어떻게 믿어야만 죄와 더불어 싸워 이기며 영적인 승리를 이루면서 살 것인가에 대한 여러분 그러한 고민과 그러한 여러분 몸부림으로 이것들을 위해 여러분 기도하셔야 되고 이것들을 위해 여러분 사셔야 된다는 사실이에요. 그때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없이 증거하는 목자를 통하여 말씀을 들을 때에 그 말씀을 듣고 때로는 맞서기도 하며 하나님의 말씀으로 환경을 이기고 영적인 대적들을 이기며 여러분 나아가는 모습들이 권위 아래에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이 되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목자가 해야 될 일이고 양들인 여러분들이 들어야 될 말이라는 사실이에요. 그럴 때 하나님의 섭리가 목양관계를 통해 분명히 보이고 그때 확연하게 극대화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모두 자기 문제를 잘 알고 있는 것도 아니고요. 안다고 해서 그러한 어려움들을 극복할 수 있는 충분한 지식을 가진 것도 아니고요. 지식이 있다고 해서 실제로 그렇게 살아갈 힘이 있는 자들도 절대로 아닙니다. 기억하세요, 여러분. 여러분은 절대로 목회자의 도움을 받고 살아야만 하는 존재들입니다. 이걸 인정하는 게 권위 아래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어, <coughs> 저는 여러분들이 이러한 겸손함을 갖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간혹 이렇게 노회에서 목사님들이 오시면 어, 특히 우리 정윤석 목사님, 의왕 석수교회 목사님, 우리 인도네시아도 같이 가셨던, 저랑 석수교회에서 부교역자 시절을 같이 보냈던 목사님이, 아유, 목사님은 참 좋겠어요. 성도들이 다 이렇게 그냥 순종도 잘하고 그냥 순종 저기 성도들이 다 한결같이 다들 순한 양들 같아서 너무 너무 목사님 좋겠어요. 이렇게 말을 해요. 제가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어? 그게 다 저절로 됐겠어요? 어? 저절로 됐겠냐고 그게.
한 팔 년 전인가요? 그때 이제 한 번인가는 예배를 마치고 재정팀들이 이제 헌금 계수를 한 제가 들어갔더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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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분이 교회 나갔거든요, 지금. 그분 대뜸 하시는 말씀이, 아이, 목사님, 목사님은 감사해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좋은 성도들을 하나님 보내주신 거 목사님 감사하게 생각하세요. 제가 뭐라고 한지 아세요? 그건 네가 할 말이 아니다. 그건 내가 할 말이지. 어? 그걸 여러분 본인들이 본인들 입으로 말해요? 그 교만 아니요, 교만? 어? 아니 본인들 잘났다고 하는 말들일 거 아니야, 그게. 응? 그랬어요. 그건 네가 할 말이 아니다. 응? 여러분 한번 물어요. 장로님 저절로 됐습니까? 지금 이 모습이? 절대로 아니죠. 유기상 집사님 저절로 됐어요? 우리 연영호 전사님 우리 교회 와서 자기가 죄인됨, 죄인 된 것을 고백했어요. 저절로 됐어요, 여러분? 여러분 스스로가 좋은 양이야? 그런 교만이 어디가 있어. 어. 여러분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주는 여러분에게 보내주신 목자가 있고 그 목자의 말씀을 통하여 수많은 시간들 동안 하나님께서 깎으시고 또 깎으시고 하나님이 만들어 가셔서 지금 이 모습, 하나님이 이렇게 좋은 모습으로 만들어 주신 것이지 저절로 됐냐고. 그게 그건 제가 할 말이야. 여러분이 할 말은 아니야. 응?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그러므로 목회자의 영광은 커다란 건물을 갖고 있는 것에 문제가 있지 않아요. 주일에 운집하는 수많은 성도들의 숫자에 있지 않아요. 목회자의 영광은 자신의 설교와 가르침을 통해 영혼들이 변화받는 데 있습니다. 제가 이 설교를 하려고 해서 제가 어제 기가 막힌 꿈을 꿨어요. 제가 우리 교회는 아닌데 큰 교회에 설교를 하는데 부교역자들 중에서 이제 담임 목사를 뽑는데요. 근데 저도 그 중에 하나였던 것 같아. 꿈속에서. 근데 제가 설교를 진짜 한 몇십만 명 모이는 교회였어. 근데 제 설교에 사람들이 은혜를 받고 이제 저를 그 큰 교회에 담임 목사로 세우겠다는 꿈을 꿨네. 야, 꿈속에서라도 기분이 좋더라고. <laughs> 근데 그게 목회자가 갖는 영광이 아니고, 영광이 아니고, 여러분 그냥 나갈 때 여러분들 목사님 말씀 은혜 받았습니다. 이게 그냥 이건 인사치레로 할 수 있는 말이잖아요. 진짜 커다란 영광은 뭐냐면 자신의 그 설교, 일주일 동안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떤 말씀으로 이 말씀을 가르칠까, 전할까, 주님께 묻고 주님이 사인 주시면 그 말씀 붙들고 여러분들에게 지금 이 말씀을 증거하는 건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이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증거했을 때 여러분이 그 말씀을 듣고 여러분이 모든 생활의 영역 속에서 삶이 바뀌는 거야. 어? 전에는 짐승같이 살았는데 하나님 말씀 설교를 듣고 나니까 사람이 되어가고 있는 모습들로 변화되어져가는 이 모습들을 볼 때 그때 목회자의 영광이 임하는 거예요. 요한 삼서 일 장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형제들이 와서 내게 있는 진리를 증언하되 네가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하니 내가 심히 기뻐하노라. 내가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함을 듣는 것보다 더 기쁜 일이 없도다. 전 요즘 예성이 때문에 행복하네. 예성이가 얼마나 믿음으로 많이 변화가 되는지 몰라요. 어. 얘가 막 은혜를 받다 보니까 이제 들리는 후 이제 이번에 엠티 갔다 와서 이제 아이들이 하는 말, 라면 끓일 때도 막, 막 은혜로 끓이는데 그 라면을 그렇게 맛있게 끓인, 끓였다네요. 근데 사진을 보였는데 막 라면 그냥 끓이자는데 막 라면을 막 이렇게 끓이더라고. 막, 막 이렇게 막. 어. 근데 그 라면 맛이 기가 막혔대요. 근데 이제 그 라면이 조금 그 제주도에서만 파는 라면인지, 근데 이제 두 가지 설이 있었대요. 진짜 예성이가 맛있게 라면을 끓였는가 아니면 원래 라면이 맛있는 라면인가. <laughs> 두 가지 설이 있는데 하여튼 끓일 때 그렇게. 근데 예성이가 이번에 한번 믿음으로 점핑한 시간들이 있었어요. 이번 수련회를 통해서 은혜를 받아버리니까 이 아이가 변화된 모습으로 이렇게 있는 것 보고 적어도 삼 년 같이 있었잖아요, 저희들이랑. 보람을 내가 느끼더라니까. 보람을. 여러분, 목회자의 기쁨, 목회자의 기쁨이 어디 있겠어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서 여러분들이 변화된 모습들을 살 때 그때가 목회자가 기쁘고요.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께서 기뻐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억하시고 영적인 목회 그 권위 아래에 서 있는 것을 즐거워하십시오. 즐거워하십시오. 그 안에서 가장 안정적이고 가장 축복된 삶을 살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보호받으세요. 할렐루야.